삐아 수채화 에디션 홀리카홀리카 도화빛 미색 블러셔 비교해볼게요. 삐아는 11호 다우니 페탈, 12호 다우니 블룸, 홀리카홀리카는 피치 멜바 핑카부 컬러입니다. Warm tone, cool tone 잘 골라서 사용할 수 있게 구성이 된 컬러 같고요. 삐아는 정가 9,000원에 3.5g, 홀리카홀리카는 정가 6,000원에 1.8g으로 예상외로 가성비는 홀리카홀리카가 조금 더 있었어요. 패키지는 홀리카홀리카는 뻑뻑 그 자체입니다.
저는 까다가 손톱으로 찍혀버렸습니다.
삐아는 그냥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그냥 얹어놓은 느낌? 점도는 삐아보다는 홀리카홀리카가 조금 더 있었고 채도도 홀리카홀리카가 조금 더 높은 편이었어요. 삐아가 홀리카홀리카보다 더 투명하게 표현이 됐고 발색력 자체는 그렇다 보니까 홀리카홀리카가 조금 더 좋았습니다. Warm tone 구성으로 나온 다우니 페탈이랑 피치 멜바는 예상외로 되게 좀 예쁘다고 느껴졌어요. 특히 피치 멜바는 뭔가 살구빛 살짝 조금 채도가 올라가서 그런지 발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컬러감이라서 마음에 들었고, 다우니 블룸은 생각보다 보라끼가 살짝 돌더라고요. 색감 자체는 핑카부가 더 예뻤는데 이게 뭔가 조금 잘못 쓰면 살짝 촌스러울 수 있는 그런 컬러라고 느꼈습니다. 홀리카홀리카는 single shadow pot에 나온 거잖아요. 팔레트에 구성할 수 있게 나온 것 같은데 아무래도 single shadow가 가루날림이 좀 있다 보니까 같이 껴서 쓸 것 같진 않아요. 그냥 따로따로 들고 다닐 느낌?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골라야 한다면 표현 취향 차이에 따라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더 채도 있는 걸 원한다? 그러면 홀리카홀리카. 자연스러운 게 최고야. 있는 듯 없는 듯 은은한 게 좋아. 그렇다면 삐아를 추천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